반갑습니다. 휴이노의 길영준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어, 휴이노는 어, 심전도와 관련되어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이제 심전도 측정이 가능한 시계형 타입과 패치형 타입, 그리고 측정된 심전도를 어, 효율적으로 생산성을 높이면서 분석해 줄 수 있는 인공지능 솔루션까지 어, 개발을 마친 상태입니다. 어, 먼저 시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이제 어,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이제 심장에 불편함을 느꼈을 때 측정할 수 있는 유일한 검사가 홀터 심전도 검사입니다. 어, 가슴에 이러한 패치를 달고 옆구리에 bulky한 어, 디바이스를 차고 다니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원외에서 병원 밖에서 사무실이나 이제 집에서 어, 심전도를 어, 기록하고 측정해서 이십사 시간의 기록을 병원에 이제 다시 반납하는 형태의 검사 기능을 가진 장치입니다. 현재 이걸 차고 다니는 동안 이제 먹고 자고 뭐 생활을 해야 하는데요. 상당히 불편한 점이 있고, 문제는 이제 병원에서 이제 생산성이 매우 떨어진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제 패러다임의 심전도 검사를 계속 요구하는 이제 트렌드가 계속 발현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검사 방법을 좀 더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이제 대체하고자 하는 게 저희의 궁극적인 골입니다. 어, 기존에 이제, 어, 홀터 심전도 검사가 왜 그러면, 어, 많은 역할을 못하고 있나, 왜 비효율적이고 왜 생산성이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로축은 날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로축은 부정맥 진단율입니다. 어, 저 끝에 보시는 이제 홀터 심전도 검사의 부정, 부정맥 진단율을 보시면 사십 퍼센트 언저리밖에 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부정맥이라고 하는 증상은 약속되어서 나타나질 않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증상이 나타나 라고 명령할 수 없는 증상인 겁니다. 근데 이십사 시간만 측정하게 되면 그 증상이 기록될 수도 기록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보통의 검사는 이제 기록 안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의사분들이, 어, evidence 없이 이제 약을 처방할 수가 없는 상태여서 그냥 스트레스를 줄이시라, 뭐 일을 잠깐 쉬시라, 뭐 일반적인 그런 피드백밖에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환자 자신은 매우 불안하고 불편한데 제대로 된 진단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게 전통적인 기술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오랫동안 이제 착용하고 오랫동안 기록할 수 있다면 당연히 부정맥의 진단율은 높아집니다. 부정맥의 증상이라는 게 한 달에 두세 번, 일주일에 두세 번 비정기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어, 꾸준하게 기록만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진단율은 높아진다는 게, 어, 기존 학계의 정설이고 많은 evidence도 있는 상태입니다.
기존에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이제 홀터 심전도 검사를 채우게 되면 부정맥 환자를 detect하는 진단율이 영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즉 환자의 시장 풀은 이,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기술의 한계 때문에 이만큼의 시장밖에 지금 형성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게 한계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기술을 활용하게 되면 진단율이 매우 높아지고 조기에 진단해서, 어, 전체적인 헬스케어 코스트도 아주 드라마틱하게 낮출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존에 진단한 기계보다도 네 배에서 많게는 열두 배 정도 부정맥 진단율이 높아진다라는 게 현재, 어, 논문, 아, 선행 논문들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시-, 진단에 대한 시간도 급격히 줄일, 줄일 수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오늘 날짜로 서울대학병원에 홀터 심전도 검사를 의뢰하게 되면 십팔 주 웨이팅이 걸립니다. 어, 약 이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의 웨이팅을 이제 기다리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홀터 심전도 장치 자체는 사실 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 분석하는 소프트웨어가 일억 정도 하는데요. 그걸 이제 인프라를 막 늘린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분석하는 데 드는 시간이 환자 한 명당 두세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홀터에서 홀터 방이라고 하는 이제 대학병원에 그 분석을 해주는 코디네이터가 있는 그 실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실제로 환자를 분석할 수 있는 한계가 하루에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입니다. 실제 환자는 매일매일 오백 명씩 쏟아져 들어오는데, 어, 분석을 해주는 인력 자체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높은 생산성을 이제 도와주는 툴이 현재는 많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기술, 저희 같은 기술을 쓰게 되면 부정맥의 그 확진 시간도 훨씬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미국에서 이제, 어, iRhythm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이제, 어, 이러한 패치형 심전도 기계를 이천십오 년에, 어, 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요. 이천십육, 아, 이천십이 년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이천십오 년에 어, 보험 reimburse code를 받았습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에 이제 나스닥에 상장한 회사인데요. 현재 시가총액은 투 포인트 파이브 billion 정도 되는 친구들입니다. 프로덕트는 하나입니다. 기존의 Holter를 다 대체했고요. 작년 기준으로 홀터 심전도 검사의 팔십사 퍼센트를 이 친구가 대체했습니다. 현재, 어, 바이엘의 항응고제죠. 항응고제의, 어, 그 엘리퀴스라는 항응고제 스폰서를 받고 이제 많은 clinical trial을 하고 있는데, 왜 이런 제약사가 육천억이나 되는 돈을 투자하고 있냐면, 부정맥은 부정맥 증상만으로는 돌아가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정맥으로 인한 뇌졸중으로 인해서 사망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요. 그로 인한 헬스케어 코스트가 매우 급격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제 이제 이러한 항응고제를 이제 실제 부정맥 진단되면 첫 번째 처방하는 약이 항응고제입니다. 최근에 나온 노악이라고 하는 경구용 이제 항, 항응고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와파린이나 아스피린처럼 어, 출혈을 급격히 높여주는 위험력이 높은 약이 아니라 그 위험력을 아주 낮추고 안전한 어, 경구용 항응고제로서 이제 새로운 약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실제 부정맥 환자들이 이만큼 있는데 기존의 홀터 심전도가 불편하다 보니 이만큼밖에 일 퍼센트밖에 없는 환자밖에 detect하지 못하고 있으니 제약사가 아, 너희들이 이런 걸 채워주면 훨씬 우리 약을 많이 팔 수 있겠어. 우리가 열심히 지원해 줄게 라는 결과로서 이천십오 년부터 십육 년부터 시장에 실제 같이 나갔습니다. 두 녀석의 제품들이. 같은 시기에 이제 그 매출 성장률을 보시면 급격히 같이 증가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국내 항응고제 시장도 지금 폭풍속입니다. 어, 현재 그 파이저의 하-, 어, 새로운 노악 계열 항응고제가 국내에 이제 특허, 특허 방어를 실패했고요. 그걸 이제 국내 제약사들이 이제 서-, 어, 십여 개의 제약사들이 어, 그 특허를 카피한 generic 약을 만들면서 최근에 이제 삼심 결과에서 국내 제약사들이 다 승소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일 차 기관이죠. 일 차 기관에서도 지금 항응고제 처방을 확대해줘라라는 이제 아우성이 있긴 한데, 일 차 기관에서는 기-, 기본적으로는 이제 측정할 수 있는 디바이스나 소프트웨어를 구매하기가 힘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디바이스 자체가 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하고 그걸 한 열 대 정도 갖춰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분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일억 정도 하기 때문에 현재 노악 계열의 처방률은 삼 차 병원이 구십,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고요. 일 차 병원이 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만큼 시장은 점점 더 커지고 넓어지고 있는데 새로운 기술의 진입은 국내에서는 더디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현재 항응고제 시장의 그 매출액, 어, 리스트를 보시면은, 어, 많은 제약사들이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 아직도 근데 이 시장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시장입니다. 현재 국내를 리드하고 있는 이제 항응고제 시-, 제약사는 바이엘이고요. 당연히, 어, 이 중에서 이제 좀 더, 어, 매출액을 개선하고 좀 더 시장에 더 높은 진입을 원하고 있는 제약사들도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현재 국내 항응고제 제약사 두세 곳과 함께 좋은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현재 저희가 이제 대규모 임상 실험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임상 지원뿐만 아니라 일 차 병원을 확대할 수 있는 이제, 어, 지원까지도 이제 국내, 어, top tier 제약사들을 함께 지금 현재 논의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어, 궁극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세일즈 조직이 없습니다. 사실 어, 전체 개발 조직과 이제 비즈니스 조직만 갖춰져 있을 뿐이지, 어, 전체 국내 시장이나 글로벌 시장에 세일즈나 이제 distributor 채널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제약사들과의 시너지, 에스아이 파트너로서의 시너지를 저희는 높이 평가하고 있고요.
헬스케어는 이러한 네 단계의 어떻게 보면 도메인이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방, 진단, 치료, 관리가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도메인을 저희와 함께 이제 할 수 있는 제약사가 있다면 모두 다 이제, 어, 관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의 목표 시장은 이제 인텐시브하게 심전도를 관리하는 환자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심방세동이 진단되었거나 심장 수술을 하신 분들, 그리고, 어, 곧 뇌졸중이 의심되시는 분들, 최근에, 어, 뇌졸중 증상으로 인해서 기절이나 이제 실신을 여러 번 하셨던 분들은 아주 인텐시브하게 심전도를 쳐다보셔야 됩니다. 구십 일 이상 인텐시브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런 환자들이 이십만 명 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정상적인 환자들도 지금 미국에서는 애플워치라고 하는 심전도가 측정 가능한 디바이스를 통해서, 어, 많은 이제 유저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아실 텐데요. 그 두 시장을 저희는 이제 동시에 타겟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심전도 시장은 매우 핫한 시장입니다. 이제, 어, 뭐 구글에서 이씨지 패치, 뭐 이씨지 디바이스라고 치시면 뭐 ten thousand, one hundred thousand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프디에이나 케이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제품은 거의 드뭅니다. 열 개 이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의료기기 중에서 소모형 의료기기가 케이에프디에이나 에프디에이를 받았다면 기술적으로는 상향 평준화되었다라고 사-, 판단하셔도 무방합니다. 이 친구들의 차이점을 보시면 저희는 두 가지 점이, 두 가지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는 이제 측정 시간이고요. 하나는 진단을 도와주는 소-, 솔루션입니다. 기존에 이제 기존의 소프트웨어들이, 어, 어, 병원에서 자주 쓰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실제 기존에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는 메이오 클리닉이나 아이비엠 같은 이제 굴지의, 어, 제, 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삼십 년 가까이 만들었던 소프트웨어입니다. 근데 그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의 성능이 실제 사람보다 훈련받은 cardiologist보다 이제 성능이 매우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십일 년 초에 이제, 어, 학회에서는 아예 심전도 분석 소프트웨어는 믿지 마라, 사람이 직접 해라, 훈련 트레이닝된 의사가 직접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표준이 되어져 있고요. 현재까지 이, 이 표준이 흘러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심전도가 이제 아시겠지만 일 퍼센트가 비정상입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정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사 시간 홀터 심전도 검사를 하면 에이포지 용지로 이천팔백팔십 장 정도의 데이터가 이제 발, 발현이 됩니다. 그 중에서 한 열 장 이내, 스무 장 이내가 비정상이고요. 나머지 이천칠백 장 이상은 정상 데이터입니다. 근데 이러한 이제 비대칭적인 데이터 때문에 사람의 성능도 매우 낮죠, 사실. 사분의 일은 놓치고 있습니다. 훈련된 의사들이라고 할지라도 사분의 일은 놓칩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그림을 계속 보다 보면 그놈이 그놈처럼 보입니다. 윌리를 찾아라 많이 해보셨죠.
그 녀석이 그 녀석처럼 보이는 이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기술이 필요한 영역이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친구들이 이제 알리듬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미국의 홀터 심전도 시장을 어, 올해 목표가 이천십구 년의 목표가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한 번에 단방에 이제 마켓 쉐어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올 수 있었던 이유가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즉 abnormal을 detection하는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서 의사들이 실제 나보다 낫다라는 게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한 번에 시장을 점령할 수가 있었었고요. 저희의 기술과 다른 점은, 저희도 인공지능 기술을 쓰고 있지만 다른 점은 노말을 리무벌 해주고 이 친구들은 abnormal을 detection 해주는 기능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가 이제 publish된 논문을 살펴보면 어, 심박세동의 어, 그 진단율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구십팔 점 팔 퍼센트인데요. 이 성능이 나온 이유가 무엇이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노말을 리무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인공신경망은. 즉 정상을 지워줍니다. 아, 비정상을 detect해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정상을 이천팔백팔십 장의 데이터 중에서 이천칠백 장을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하이라이트된 열 장에서 스무 장 정도를 교수님들한테 드리고 거기에서 이제, 어, 진단과 판단을 하시라고 도와주는 어시스턴트 해주는 기능으로 저희는 만들어져 있고요. 현재 미국이랑 한국 특허까지 다 이제 한국 특허는 등록됐고 이제 미국 특허는 출원이 되고 심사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바이너리 모델로 저희가 처음에 이제 publish 되었는데요. 지금 클래스를 계속 늘려나가고 있고 병렬적으로 늘어나는 클래스에 의해서도 이제 성능이 보장되도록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 인공신경망은 케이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이 신경망은 사실 저희가 사 년 가까이 이제 병원에 계신 교수님들과 함께 만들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세종병원이라고 하는 국내에 이제, 어, 심장 관련한 질병을 가장 많이 다루는 병원이 합류하면서 데이터 풀도 매우 커졌습니다. 현재 저희가 확보한 데이터는 약 오십만 명 정도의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데이터 하나하나가 사실은 저희가 좀, 어, 내세우고자 하는 강점은 피어 리뷰가 되었다라는 데이터입니다. 즉 복수의 교수님이 하나의 데이터를 보시고 야, 이건 정상이야, 이건 비정상 중에 에이피비야, 에이플러터야, 에이비 block이야 라고 일일이 태그해 주신 데이터들로만 트레이닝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질 좋은 데이터를 확보하는 데 저희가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들였었었고요. 현재 약 사 년 가까이 저희가 이제 이 인공신경망을 어, cardiologist 순환기내과에 계시는 이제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순환기내과 교수님들 약 스무 분을 모시고 저희가 개발했습니다.
왜 우리나라에서는 저희 휴이노가 이 시장을 리드할 수 있고 선도할 수 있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최초로 저희는 올 삼월에 식약처 승인을 받았고요. 어, 그리고 더불어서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는 이제 아이씨티 샌드박스 일 호 기업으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어, 이 내용은 무엇이냐면 원격으로 데이터를 보내고 원격에서 교수님들이 야, 이건 빨리 와야 돼, 이거는 뭐 우리 병원 오지 마, 전원할 수 있는, 트랜스퍼 할 수 있는 이제 카톡이나 문자나 전화로 트랜스퍼 할 수 있는 이제 허가를 저희가 받은 상태이고요. 어, 일월 첫째 주에 저희가 첫 환자 모집 공고가 나갈 예정입니다. 어, 국내에서는 어떻게 보면 원격 모니터링의 시발점이 되는 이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내년에는 그 원격 모니터링에 선도할 수 있는 기업으로서 이제 어떻게 보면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보건산업진흥원에서 직접 투자도 받았고요. 저희 주주명부에 보건산업진흥원이 들어있습니다. 어, 세종병원과 이제 부정맥 진단에 관련된 협약을 맺었고, 어, 저희가 존슨앤존슨과 이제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존슨앤존슨이 어, 전극 도자 절제술 장비 보험수가 이백구십만 원 정도 하는 일회용 장비 있죠. 부정맥 환자들이 약으로 치료가 안 될 때 시술하는 시술 장비가 있습니다. 그 시술 장비가 실제로 시장은 이만큼인데 실제 부정맥 환자가 이만큼밖에 홀터가 못 찾아내니 시장에 많이 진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이 친구들과 글로벌 시장에서 저희가 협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부정맥 학회에서도 이제 저희를 많이 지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고 계신데요. 부정맥 학회에서는 원격 모니터링을 허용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일부 개선, 어, 법을 개선을 했지만 전격적으로, 어, 법령을 이제 아예 고쳐달라고 이제 학회에서도 지지해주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심전도 검사 자체를 이제 저희 일회용 패치를 활용해서, 어, 국민 건강검진에도 이제 도입을 해서, 어, 부정맥 환자의 조기 진단율을 높이자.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어, 뇌졸중 발생 비율을 낮추고 그로 인한 헬스케어 코스트를 낮출 수 있는 게, 어, 매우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저희가 이제 분당 서울대병원이랑 이제, 어, 베트남은 진출을 완료를 했고요. 이제 헬스케어 센터 이제 구축과 관련되어 있는 사업도 계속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가 이제, 어, 시리즈 A 라운드를 마쳤습니다. 이제 데일리 파트너스, 스마일게이트, 아주아이비 등의 파트너들과 함께 시리즈 A를 아주 성황리에 저희가 이제 close하였고요. 저희가 지금에 아주 주력하고 있는 케이피아이는 보험 수가를 받는 내용입니다. 현재 이제 코드를 받아서 이제 병원에 처방이 가능한 형태로 시장에 진입하려고 현재 알씨티, 그, 어, 이제 randomized clinical trial 저희가 지금 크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내 준비가 끝나는 대로 저희가 이제 다음 라운드, pre-아이피오 라운드라고 생각되는데요. 그걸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제 임상 디자인은 끝난 상태이고요. 한 이천 명 정도 어, 전후로 저희는 임상을 생각하고 있고, 국내에 이제 세 개 이상, 다섯 개 정도 병원을 multicenter로 해서 이제 대규모 임상 시험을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목표는 이제 어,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제 보험 코드를 받는 것이 목표이고요. 어, 이천이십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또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코스닥 시장에 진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때까지 저희가 이제 Holter 시장을 아주 보수적으로 이제 잡았을 때 육십 퍼센트 이상 이제 저희 제품으로 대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 정도만 하더라도 이제 꽤 괜찮은 매출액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체 이제 시장, 잠재적인 시장은 매우 큽니다. 사실은 부정맥 환자가 이제 성인의 삼십 퍼센트가 이제 부정맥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시장에 일부만 먹더라도 아주 좋은 이제, 어, 성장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이제 투자가 마무리되면서 좋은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현재 저희 Chief Medical Officer는 이제 스크립스에서 있다가 오신 김주영 교수님께서 맡고 계시고 있고요. 국내에서 이제 인공지능과 관련되어 있는 가장 활발히 이제 활동하고 계시는 의사분은 권준명 교수님이십니다. 세종병원에 있는 이제 빅데이터 센터장님이신데요. 현재 저희 팀으로 합류한 상태이고, 어, 이제, 어, 포항공대에서 이제 수학 전공으로 박사학위 받으신 이제 data scientist도 최근에 저희한테 합류해 주셨고요. 어, 스탠다임이라고 하는 이제 신약을 인공지능으로 개발하는 쪽에 이제 인공지능을 리드했던 친구입니다. 최근 저희 인공지능 팀으로 합류했고요. 최근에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에너지를 쏟고 있는 게 인공지능 분야입니다. 어, 저희 씨티오가 이제 그 분야의 전공자이시고 그 전체 팀을 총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에스에이비는 이제, 어, 계속해서 계속 늘어나고 있고 지금 한 스무 분 정도 들어와 계시고 있지만 이제 서울대병원, 고대병원, 이제 부정맥 학회에 계시는 cardiologist 분들을 대부분 다 채우고 있는 상태이고요. 어, 지난달에 이제 계약을 마친 윤성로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어, 앤드류 응이랑 이제 인공지능을 연구하셨던 교수님이시고 국내에서는 인공지능 분야에서 어, 최고 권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랑 exclusive로 저희 부정맥 관련한 심전도 관련한 연구 계약을 맺었고요. 저희의 인공지능의 헤드를 맡고 계시고 있습니다. 어, 저희의 제품은 원외에서 이제 국내에서 심전도 측정할 수 있는 기술 중에서는 저비용의 고효율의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기술이 없었다면 실제로 원외에서 심전도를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은 세 가지뿐입니다. 어, 몸 안에 삽입하는 implantable 심전도 기술 또는 Holter 심전도 기술이 유일한 대안이었는데요.
어, 사실 이제 이렉트 심전도라고 하는 고-, 고령자에게서 이제 보험수가 오십만 원 정도 정도 받은 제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의 한계는 이제 위통을 까고 피부에 접지를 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퍼블릭한 공간에서 이제 윗옷을 벗고 심전도를 재는 것이 현실적으로 매우 불가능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제 많이 각광받지 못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어, 이런 것들이 이제 효율이 다들 떨어집니다. 이제 그 그때그때 돼야 하는 점들이 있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지는 반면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단율도 높고 이제 저비용의 이제 제품으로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가-, 어, 시장을 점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 저희의 value proposition은 매우 클리어합니다. 환자는 아주 편하고 간편하게 저희 제품을 쓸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부정맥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어, 그로 인해서 어떤 value가 있냐면요. 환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뇌졸중을 빨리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부정맥 환자가 조기에 진단해서, 어, 경구용 항응고제만 빨리 처방받는다면 뇌졸중 발생 비율이 팔십이 퍼센트 줄어듭니다. 그것만 할 수 있어도 이제 전체 우리 국가가 얻어내는 사회적 비용의 이제 감소가 이조 이상으로 이제 헬스케어 코스트를 줄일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가 의료보험비가 가장 많이 지출되고 있는 영역 중에 하나가 뇌졸중으로 돌아가시지 않는 분들을 관리하는 데 가장 많이 들어갑니다. 그걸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다면 엄청나게 큰 이득이 국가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제품이 이제, 어, 병원 입장에서의 가장 시너지가 큰 value proposition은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일 차 병원은, 어, 경구용 항응고제를 처방할 수, 하고 싶으나 처방할 수 없었던 이유가, 어, 툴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기존의 Holter나 Holter 시-, 심전도를 분석해주는 솔루션이 고가이고 아주 bulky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 차 병원에 쓸 수 없었던 반면 저희는 아주 라이트하고 이제 클라우드 형식으로 제, 어, 솔루션, 모든 솔루션이 제공이 되다 보니 간편하게 일 차 의료기관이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이제 세일즈의 확장을 저희가 제약사와 그리고 이제 부정맥 학회를 통해서 저희가 진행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더불어서 이제 병원은 삼 차 병원 입장에서는 이제 생산성이 가장 높아질 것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두세 시간씩 걸리는 환자의 분석 시간을 삼십 분 언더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요. 그로 인해서 병원은 드라마틱하게 이 생산성이 좋아집니다. 어, 소위 얘기하는 serious한 환자들, 중증 환자들을 다룰 수 있는 시간에 여유가 생길 것이고요. 어, 병원의 경영 수익도 더불어서 매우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어, 준비된 저희 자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